다 바꿔야 되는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일이야, 그죠?
기후위기가 임계점에 다가서는 걸로 보인다며 유일한 해법인 탄소.
이런 식으로 그냥 좋은 말을 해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구체적으로 더 실용적인 답변을 얻고 싶다면 어떻게 적어야 되냐? 경험이 적은 신입사원에게
오, 카페트에 내 발자국이 있어. 다른 것 같기도.
지역의 씨씨티비 화면입니다. 눈발이 강하게 쏟아지고 있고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. 이동할 때 조심하셔야겠습니다.
We can just buy a safe and we can start doing this. And I'll, I'll say it's a bank.
아, 뒤로.
집행이 하루를, <clears throat> 하루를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 될 걸 준비해서 교대 인력이나 여벌 옷 등도 준비된 상황이라고 하고요.
음, 확실히 좀 선명히 나오는 것 같다.
어, 다만.
별 도움 안 되는데요. 지금 뭐해?
유지하는 것이 피의자로서는 좀 유리한 전략이 아니었나.
윤 대통령의 진술 거부가 계속되면 공수처가 체포영장에 따른 최대 구금 시간인
스시.
서울과 청주가 오 도, 광주가 칠 도, 강릉과 대구는 팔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크게는 칠 도 정도 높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
부럽다. 부럽다. 원래 이런 거 좋아해.
혜명아, 결혼 축하해.
<laughs> 축하해.
시원해. 가슴 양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어, 그렇기는 한데 이게 그 물통이 한 일 리터 정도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가슴 양.
안 지키고 있었어.
진짜 한참 먹을 것 같은데 이거?
내가 볼 때 이 정도면은 몇 달을 먹을 것 같은데.
응.
뒤에 뒤에 사람.
아니 아직.
뭐 소고기 시키고 돼지고기 시키고.
하트 날려. 하트 하트 하트. 사랑해요.
웃지 뭐. 어, 웃어 웃어. 이제 좀 크면 너무 좋아하겠다.
약간 그냥 숨만 자고 걷기만 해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 정도만 돼도 좋겠다.
내 투명하니까 진짜 이쁘게 찍힌다. 색감이 다름.
그 새끼도 이거 뭐 이거 같이 알고 그 헤쳐먹은 거야?
아니, 걔는 간땡이가 요만해가지고 그러진 못했을 거고 분명히 뭔가 알고 있는 것 같단 말이지.
아무 잡음 없이. 아니 오히려 누나 어?